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또 정기 점검이 행해진 만큼 점검과 함께 어떠한 변경 사항이 있었는지를 업데이트 내역, 이벤트, 상품 순으로 알아보겠다. 먼저 업데이트 내역이다. 드렉탈라스가 너프되었다. 이게 드렉탈라스 너프 전체 내역인데 가찍히 다 읊는 건 뇌절이라 생각하므로 중요한 거 두 개만 꼽겠다. 먼저 드렉탈라스의 체력이 너프되었다. 그리고 꼬리 부위 파괴에 필요한 파괴 수치가 하향되었다. 나머지는 직접 잡으면서 체험해보기를 바란다. 다음으로 살펴볼 건 강습 레이드 관련한 수정사항이다. 이것도 내역이 엄청 많은데 중요한 거 세 개만 언급하겠다. 이제 중앙을 제외한 외곽 타일이 모두 파괴되는 구간까지 진입했다면 타르칼의 피가 일이 되자마자 바로 으앙죽음하도록 변경했다고 한다. 또 블랙홀을 건물 잔해 뒤에서 피하는 패턴 때 회오리 발생 전에 생성되는 검은 연기 이펙트가 환경 설정 그래픽 옵션에 따라서 안 뜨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옵션과 무관하게 출력되도록 변경했다고 한다. 또 호수로 이동해서 싸우는 phase부터는 타르칼의 시선 디버프가 적용된다 하더라도 피해를 입지 않는 버그가 있었는데 이 버그를 수정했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제 phase가 바뀐 이후에 암흑 디버프 관리를 유의하길 바란다. 이번 소식은 증명의 전장 경쟁전 시즌 팔 사전 안내다. 사월 십육일 점검과 함께 시즌 팔이 시작된다고 한다. 만칸부. 나머지는 자잘한 수정이 대부분인데 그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게 있어서 하나 있어서 그것만 소개하겠다. 화폐 거래소 들락날락할 때 가끔 오류 메시지가 뜨면서 내가 구입한 골드 크리스탈이 표시가 안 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아마도 그 버그를 수정한 걸로 보인다. 그럼 나머지 업데이트 내역은 각자 알아서 확인하길 바라며 신규 이벤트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다. 모코코 생일과 관련된 이벤트가 시작된다. 왼쪽부터 읽자면 꿀벌 모코코 세트 출시, 모코코 씨앗을 키워봐봐, 이천이십오 모코코 생일 팬키트가 있고 여기에는 포함이 안 되어 있는 핫타임 이벤트까지 총 네 개가 준비되어 있다. 순서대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먼저 꿀벌 모코코 세트 출시 소식이다. 농심의 꿀꽈배기와 함께하는 이번 콜라보 이벤트는 사월 삼일 낮 열두 시부터 사월 십육일 수요일까지 진행된다. 만 이천구백 원의 꿀꽈배기 꿀벌 모코코 세트, 이만 이천구백 원의 한가득 꿀벌 모코코 세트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며 둘 다 로스트아크 스페셜 쿠폰이 포함되어 있다. 이 쿠폰은 계정당 최대 이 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세트를 종류별로 하나씩 사서 쿠폰이 두 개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두 개를 다 자기 계정에 사용할 수 있으니 안심하길 바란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모코코 씨앗을 키워봐봐 이벤트다. 사월 이일 오늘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로 늘상 하는 평범한 웹 이벤트이므로 참여 방법 등은 생략하겠다. 모코코 씨앗을 키울 때마다 중생기, 운명의 파괴석 등의 기본 보상이 있고 키운 씨앗 개수에 따른 누적 보상도 있는데 한 개만 키워도 이천이십오 모코코 생일 이모티콘 백을 받을 수 있고 열 개를 키우면 키워봐봐라는 이름의 영지 설치물을 받을 수 있다. 영지 설치물의 효과는 아직 확인할 수 없었다.
또 열다섯 개를 키우게 되면 각종 굿즈의 자동 응모가 되므로 굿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참여해야 하는 이벤트가 되시겠다. 다음 차례는 이천이십오 모코코 팬키트다. 이번에도 진성 모코코 팬을 위한 다양한 이미지 키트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모코코 사랑단은 꼭 한번 확인해보길 바란다. 참고로 내가 지금 이 팬키트 소개할 때만 쓰고 있는 자막바의 디자인 역시 해당 팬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녀석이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건 모코코 생일 기념 핫타임 이벤트다. 사월 육일 금요일 여섯 시부터 사월 칠일 다섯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되며 매일 한 시간 접속만 해도 위 이미지와 같은 맛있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또 핫타임 이벤트에 참여한 누적 일수에 따른 보상도 있는데 일 일차에는 셀피 모드용 포즈와 운명의 수호석 주머니, 이 일차에는 전용팩 다섯 개와 운명의 파괴석 주머니를 준다. 참고로 셀피 모드는 이런 느낌인데 귀엽게 잘 나온 것 같다. 이제 신규 상품을 알아봐야 하는데 그건 없으므로 빠르게 패스하겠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알려줄 건 이게 끝이다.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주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